지난 27일 저녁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2023 쿠팡플레이 시리즈 축구 경기가 열렸습니다. 마포구는 이렇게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는 스포츠 경기 등 다중 집합 장소에서 안전하고 쾌적한 경기 관람을 위해 다중 인파 안전관리에 나섰는데요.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마포구는 지난 27일 저녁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2023 쿠팡플레이 시리즈를 앞두고 다중인파 안전관리에 나섰습니다. 구는 구민안전과 주차관리과 등 직원 40여 명의 안전관리조를 구성하고 행사 주최 측을 통해 규모를 미리 파악해 다중집합장소의 안전성, 행사장 내 적정 인원 수용 규모, 안전요원 배치 여부 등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인파가 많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대를 중점으로 월드컵 경기장역 일대를 예찰하고 경기장 주변 주차 단속과 인파 안전관리를 실시했습니다. 앞으로도 구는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는 스포츠 경기 등 다중 집합 장소에서 안전하고 쾌적한 경기 관람을 위해 다중 인파 안전관리에 철저히 신경 쓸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수빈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